만약 리플이 이미 전 세계 금융시장 인프라의 이십오 퍼센트를 비밀리에 장악해가고 있다면 여러분은 믿으시겠습니까? 이건 단순한 추측이나 희망사항이 아닙니다. 이천이십오 년 월스트리트의 거대한 비밀이 수면 위로 드러나고 있는데요. 지금까지 우리가 알던 리플은 빙산의 일각에 불과했을지도 모릅니다. 오늘 저는 왜 지금 당장 여러분의 모든 시선을 엑스알피에 집중해야 하는지 그 충격적인 증거들을 논리적으로 완벽하게 증명해 보이겠습니다. 모든 이야기의 시작은 티씨에스, 바 엔씨에스라는 이름의 리서치 저널에서부터입니다. 다소 생소할 수 있는 이 이름은 사실 전 세계 인구의 이십오 퍼센트, 즉 사분의 일 이상이 사용하는 핵심 뱅킹 소프트웨어 플랫폼이죠. 그런데 이 기관에서 발행한 최신 저널에서 리플이 공식적으로 언급되었습니다. 스위프트나 와이즈처럼 국경 간 결제를 위한 multi-rail framework의 일부로 에이피아이를 통해 완벽하게 통합되었다는 내용이었죠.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전 세계 수많은 은행들이 이미 자신들의 핵심 시스템 백엔드에서 리플 네트워크를 옵션으로 사용할 수 있게 되었다는 겁니다. 리플이 조용히 그리고 아주 깊숙하게 기존 금융 시스템의 심장부로 파고들었다는 첫 번째 증거죠. 이제 은행들은 에이아이 기반의 스마트 라우팅이라는 기술을 통해 선택을 할 수 있게 됐습니다. 고객의 돈을 해외로 보낼 때 기존의 스위프트 망을 쓸 것인지 아니면 더 빠르고 저렴하며 효율적인 리플 네트워크를 쓸 것인지를 말이죠. 이것은 리플과 스위프트가 드디어 동일 선상에서, 그것도 은행들의 안방에서 직접 경쟁을 시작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리플은 더 이상 단순한 암호화폐나 투기성 자산이 아닌 제도권이 인정하는 완벽한 기관 등급 결제 솔루션으로 격상된 겁니다. 이러한 흐름은 리플이 주최하는 스웰 이천이십오의 연사 라인업에서도 명확히 드러나는데요. 블랙록, 나스닥, 비엔와이, 시티, 프랭클린 템플턴은 물론이고 심지어 백악관 관계자까지 참여합니다. 전 세계 금융의 거물들이 리플의 생태계로 빨려 들어오고 있는 거죠. 하지만 진짜 거대한 기회는 지금부터입니다. 현재 제이피모건, 뱅크 오브 아메리카 같은 거대 은행들은 각자 자신들만의 스테이블 코인을 만들고 있습니다. 이른바 월드 가든, 즉 자신들만의 폐쇄적인 정원을 구축하고 있는 건데요. 여기서 치명적인 문제가 발생합니다. 제이피모건 코인과 비오에이 코인은 서로 호환되지 않는다는 거죠. 이 월드 가든들을 서로 연결하고 은행 간의 가치를 실시간으로 이동시켜줄 중립적인 브릿지 자산이 반드시 필요하게 됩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유럽 중앙은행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이씨비는 현재 디지털 유로 테스트를 진행 중인데요. 놀랍게도 이 테스트에 악시올로지라는 기술이 사용되고 있고, 이 기술은 리플의 엑스알피 레저 원장을 기반으로 작동합니다. 즉, 전 세계 은행들은 자체 코인을 만들고 중앙은행들은 씨비디씨를 만들수록 이 모든 것을 연결할 단 하나의 브릿지 자산이 필요해지는 모순적인 상황이 펼쳐지는 겁니다. 그리고 그 가장 유력한 후보가 바로 엑스알피라는 거죠.
악시올로지의 씨이오 마리오 서질라스는 이 기회의 규모가 수백만이나 수십억 달러가 아닌 수조 달러에 달한다고 단언했습니다. 유럽연합의 중소기업 자금 격차만 오조 달러, 전 세계 은행 시스템에 비효율적으로 묶여있는 돈은 무려 십오조 달러에 달하죠. 리플은 바로 이 막대한 자금을 풀어줄 유일한 열쇠가 될 겁니다. 이미 이천십구 년에 리플의 기술이 시장에 쓰나미를 일으킬 것이며 tipping point에 와 있다는 발언이 있었는데요. 오 년이 지난 지금 우리는 그 쓰나미가 현실이 되는 순간을 목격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리플사조차 이천이십오 년 들어 자신들의 XRP 보유량을 오히려 늘려가고 있습니다. 이 모든 신호가 하나의 결론을 가리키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리플은 단순한 가격 변동을 넘어 전 세계 금융 시스템의 근본적인 변화 그 자체를 의미합니다. 우리는 이런 거대한 패러다임의 전환점에서 가장 핵심적인 자산을 선점할 기회를 눈앞에 두고 있는 겁니다. 머지않아 리플이 가져올 새로운 금융시대로 인해 우리는 남들과 비교할 수 없는 막대한 부를 손에 넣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말씀드려도 그래서 도대체 언제쯤 제대로 된 상승이 시작되는 건가 하는 답답함이 느껴지실 건데요. 저도 이해합니다. 저도 그렇게 생각하던 시기가 있었으니까요. 하지만 여러분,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그 모든 답답함의 본질을 관통하는 아주 근본적인 질문 하나를 던져보려 합니다. 만약 우리가 지금까지 시장의 전부라고 믿어왔던 모든 뉴스들, 예를 들면 에스이씨와의 법정 다툼의 승리, 현물 이티에프 승인 이후의 기대감, 리플의 스위프트 대체 같은 것들이 세력들의 진짜 움직임을 대중들의 눈으로부터 가리기 위해 정교하게 설계된 연막이었다면 어떠신가요? 투자의 귀재 워렌 버핏은 이렇게 얘기했죠. 남들이 욕심낼 때 두려워하고 남들이 두려워할 때 욕심을 내라. 오늘 저는 이 말을 정보의 영역에 적용하고 싶습니다. 남들이 다 아는 정보에 열광할 때 그 이면을 의심하고 남들이 보지 못하는 곳에 숨겨진 진실을 파고들어라. 지금 블랙록과 피델리티 같은 월가의 주요 세력들은 절대 엑스알피의 가격 변동 따위에 일희일비하지 않습니다. 골드만삭스, 제이피모건 같은 투자은행들이 어떤 조직입니까? 그들은 뉴스를 따라가는 사람들이 아니라 오히려 뉴스를 만들어서 개인 투자자들을 쥐고 흔드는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이미 대중들이 이티에프 승인 여부에 목을 메고 있을 때 전혀 다른 차원에서 물밑 작업을 하고 개인 투자자들의 자금을 쓸어 모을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이런 부분은 고래들의 on-chain 데이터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지표는 humpback이라고 해서 최상위 고래들, 즉 기관 투자자들의 지갑 수와 코인들의 가격을 나타낸 지표인데요. 고래들의 지갑수가 늘어날 때는 가격이 낮은 저점 구간이고 지갑수가 줄어들 때는 가격이 높은 상승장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 이를 통해 이들은 쌀 때 사서 비쌀 때 파는 전형적인 투자 전략을 구사하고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 그리고 지금 시기의 데이터를 보면 고래들의 지갑수는 줄어들고 있고 가격은 고점인 걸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 말은 고래들은 이미 수익 볼 만큼 다 받고 다음 사이클을 준비하며 판을 깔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들이 준비하고 있는 다음 사이클, 그 중심에 있는 테마는 과연 무엇일까요? 바로 엑스알피 레저 이브이엠 sidechain인데요. 제 영상을 계속 봐오신 분들이라면 들어는 보셨을 겁니다. 작년 말부터 리플 측에서 계속 언급을 해왔고 올해 드디어 mainnet이 출시가 됐는데요. 이브이엠 sidechain은 쉽게 말하자면 이더리움의 생태계와 리플의 생태계를 이어주는 시스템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렇다면 리플은 왜 이더리움의 생태계와 연결되려 한 걸까요? 그 이유는 바로 서로의 단점을 상호 보완할 수 있기 때문인데요. 조금 더 쉽게 설명해 보겠습니다. 현재 전세계 블록체인 애플리케이션, 즉 DeFi 생태계의 구십 퍼센트 이상은 이더리움 위에서 돌아가는데요. 이더리움의 DeFi 시장에 묶여있는 총 예치자산 티브이엘 규모가 얼마인지 아시나요? 무려 천오백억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이백조 원이 넘습니다. 스웨덴, 벨기에, 폴란드 같은 웬만한 중소국가의 일 년 지디피와 맞먹는 어마어마한 자금이 이더리움이라는 단 하나의 디지털 생태계 안에서 돌고 있다는 거죠. 그런데 이더리움에는 치명적인 문제가 있습니다. 바로 끔찍하게 비싼 수수료와 느린 속도입니다. DeFi를 한 번이라도 이용해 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전송 한 번에 수수료를 무려 십만 원, 이십만 원씩이나 내야 되죠. 바로 이 지점에서 엑스알피 레저 이브이엠 sidechain의 진짜 가치가 드러납니다. 이백조 원 규모의 이더리움 DeFi 자금이 엑스알피 레저에서 거의 제로에 가까운 수수료와 삼 초에서 사 초 만에 완료되는 초고속 결제망을 이용할 수 있기 때문이죠. 때문에 리플의 씨티오인 데이비드 슈워츠가 괜히 우리는 이더리움과 경쟁하는 것이 아니라 차세대 금융 애플리케이션이 건설될 수 있는 우월한 인프라를 제공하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한 것이 아니죠. 엑스알피 레저의 이브이엠 sidechain은 월가의 자금이 DeFi 시장의 패권을 장악하기 위한 초석이기 때문이죠. 자, 그렇다면 월가는 왜 이런 시스템을 마련했을까요? 고작 수수료 몇 푼 아끼자고 이런 거대한 작업을 시작했을까요? 아닙니다. 그들의 진짜 목표는 따로 있는데요. 그 목표는 바로 인류 역사상 가장 거대한 부의 이전이 될 실물자산 토큰화, 즉 알더블유에이 시장을 선점하기 위해서죠. 세계 최대 자산운용사 일경 원이 넘는 돈을 굴리는 블랙록의 씨이오 래리 핑크가 공개적으로 뭐라 말했는지 아시나요? 직접 보시죠.
The entire bond market is being transformed as we talk right now. I believe the next generation for markets, the next generation for securities will be, will be tokenization of securities. Um, we will, and if we could have that distributed ledger that we know every beneficial owner, every beneficial seller, we all have our, our, our code of who's buying, who's selling, instantaneous settlement.
Right.
And think about it, it changes the whole ecosystem. We believe the next step going forward will be the tokenization of financial assets. And that means every stock, every bond will have its own basically C U S I P. It'll be on one general ledger. Every investor, you and I, will have our own number, our own identification.
금융의 다음 세대는 자산의 토큰화가 될 것이며 모든 주식과 채권이 결국 토큰화될 것이다. 세계 금융시장의 흐름을 결정하는 최고 권위자의 공식적인 발언이기에 앞으로 시장의 방향성이라고도 볼 수가 있겠죠. 여기에 세계적인 컨설팅 기업인 보스턴 컨설팅 그룹은 더 충격적인 보고서를 내놨습니다. 이천삼십 년까지 이 알더블유에이 토큰화 시장이 무려 십육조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환산하면 이경 원이라는 상상조차 하기 힘든 규모로 성장할 것이라고 예측했는데요. 지금의 비트코인, 이더리움의 시총을 다 합쳐도 비교가 안 되는 그야말로 새로운 금융의 시대가 열리는 겁니다. 부동산, 채권, 미술품, 심지어 금까지 세상의 모든 가치 있는 자산들이 블록체인 위에서 이십사 시간 거래가 되는 시대. 바로 그 시대를 열기 위한 완벽한 인프라가 바로 엑스알피 레저 이브이엠 sidechain인 건데요. 여기서 중요한 건 월가의 초대형 거래 세력들은 이 이경 원짜리 시장을 눈앞에 두고 단순히 이브이엠 sidechain을 통해 나오는 엑스알피 레저의 결제 수수료 수익만으로는 절대 만족하지 못한다는 점인데요. 그들은 그 안에서 가장 가치 있는 또 하나의 혁신 자산을 직접 소유하길 원합니다. 만약 우리가 그 자산이 무엇인지 알 수만 있다면 미리 선점해서 일확천금의 수익을 얻고 경제적 자유를 얻을 수 있을 건데요. 현재 이 정보에 대해 알고 있는 유튜버나 트레이더는 없습니다. 월가 내부에서만 극소수의 관계자들 사이에서만 거론되고 있는 상황이죠. 저 또한 얼마 전까지 몰랐지만 수많은 on-chain 데이터 분석과 quant들의 발자취를 삼 개월간 끈질기게 파헤친 끝에 드디어 알아냈습니다. 그리고 이 종목을 오늘 이 영상에서 여러분들께 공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공개하기 앞서 저 고생했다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지체 없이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찾아낸 월가 고래들의 비밀 매집 종목은 바로 이 종목입니다. 현재 이더리움의 핵심 개발 조직이었던 컨센시스와 폴리곤의 수석 개발자 출신들이 주축이 되어 극비리에 진행 중인 프로젝트인데요. 제가 그 자금줄을 따라가 보니 실리콘밸리의 전설적인 crypto 벤처 캐피탈인 판테라 캐피탈과 싱가포르 국부펀드와 연결된 프라이빗 펀드의 이름이 나왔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종목의 정체는 무엇이냐? 바로 엑스알피 레저 이브이엠 sidechain 위에서 오직 알더블유에이 토큰의 발행과 거래만을 위해 탄생한 특수목적 시스템 위에서 움직이는 핵심 코인인데요. 처음부터 기관들이 사용할 것을 전제로 설계가 되었기 때문에 자금 세탁 방지와 고객 신원 확인 기능이 프로토콜에 자체 내장된 세계 최초의 규제 준수형 알더블유에이를 갖췄습니다. 제가 입수한 첩보에 따르자면 미국 삼 대 상업은행 중 하나인 제이피모건 체이스와 뉴욕 맨하튼의 상업용 부동산 담보대출 채권을 토큰화하는 파일럿 테스트를 비밀리에 마쳤으며 그 결과 보고서가 현재 에스이씨에 제출되어 규제 샌드박스 승인을 기다리고 있다는 충격적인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자, 이게 무슨 의미인지 아시겠습니까?
엑스알피가 이경원 규모의 알더블유 시장의 결제를 담당하는 혈관 역할을 한다면 이 종목은 그 시장에서 거래되는 부동산, 채권, 주식의 소유권 증명과 가치 저장이라는 심장 그 자체의 역할을 하게 될 것이라는 건데요. 때문에 전문가들은 시장 초기 선점 효과만으로 최소 칠만 퍼센트에서 최대 십오만 퍼센트까지 폭발할 수 있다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어느 정도의 수치냐면요. 단돈 십만 원의 투자로 무려 칠천만 원에서 일억 오천만 원을 수익으로 얻을 수 있다라는 거죠. 과거 시바이누의 구억 배 신화가 이번에는 제도권 금융의 심장부에서 재현될 수 있다는 겁니다. 물론 이 기회가 영원히 열려있지는 않는데요. 가장 중요한 것은 타이밍입니다. 내부 소식통에 따르면 mainnet 론칭과 앞서 말씀드린 상업은행과의 파트너십 공식 발표 시점이 오는 십일월에 열리는 세계 경제 포럼인 다보스 포럼의 디지털 자산 서밋 주간으로 잠정 확정되었다고 합니다. 전 세계 금융 리더들이 모인 바로 그 자리에서 새로운 시대의 개막을 알리겠다는 거죠. 그 발표가 나오는 순간 우리 같은 개인 투자자들에게 지금과 같은 저점 매수의 기회는 영원히 사라집니다. 그리고 그 시점이 임박했다는 명백한 증거도 있는데요. 최근 on-chain 데이터를 분석해본 결과 정체를 알 수 없는 특정 고래 지갑들로부터 엑스알피 레저 이브이엠 sidechain의 testnet 주소로 대규모의 테스트용 엑스알피가 지속적으로 이동하는 패턴이 포착됐습니다. 이것은 mainnet 론칭을 앞두고 기관들이 사용할 막대한 transaction을 감당할 수 있는, 즉 거래량을 감당할 수 있는지 최종 스트레스 테스트를 진행하고 있다는 빼도 박도 못하는 증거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 저는 긴급하게 정말 인생을 바꿀 기회에 간절하신 분들을 위해 이 정보를 공유하기로 결정했습니다. 하지만 이 정보의 민감성과 파급력 때문에 이 채널에서 공개적으로 모든 것을 말씀드릴 수는 없는데요. 정보가 과도하게 확산될 경우 기관들이 개미들을 털어내기 위해 의도적으로 가격을 흔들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선착순 백 분에게만 이 종목의 정보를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지금이 여러분의 인생에 다시 오지 않을 마지막 기회일 수 있습니다. 모바일로 시청 중이시라면 지금 바로 영상 제목 바로 옆에 있는 더보기 버튼을 눌러주십시오. 그럼 파란색으로 된 무료 정보 신청 링크가 보이실 겁니다. 그 링크를 클릭해 주시고요. 오 초면 충분합니다. 복잡한 것 없이 설문 작성해서 제출해 주시면 제가 직접 확인한 후 순서대로 월가가 수년간 준비해온 비밀병기 정체와 tokenomics 분석, 그리고 기관들의 예상 매집 단가가 담긴 비공개 내부 보고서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어떠한 금전 요구도 일절 없고요. 저는 유튜브만 운영 중이기 때문에 다른 경로로 접근하는 경우 각별하게 유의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설문 제출해 주실 때 전화번호를 정확하게 기입해 주지 않는 경우 정보를 보내드릴 수가 없기 때문에 꼭 다시 확인해서 제출 부탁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들께 딱 한 가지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만약 제가 드린 정보로 인해 여러분의 자산이 단돈 십만 원이라도 불어난다면 그 수익금의 아주 작은 일부만이라도 좋으니까 주변의 어려운 이웃이나 소외된 아이들에게 따뜻한 식사 한 끼 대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이 저에게는 큰 보람이고 그 성공이 세상에 선한 영향력으로 이어지기를 바라는 마음, 그것만으로 저는 충분합니다. 정보는 부의 지도를 바꾸는 유일한 도구입니다. 오늘 여러분은 그 지도의 가장 중요한 부분을 손에 넣을 기회를 잡으셨다고 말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망설이는 순간 그 기회는 다른 사람의 것이 됩니다. 현명한 판단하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저는 다음에 또 여러분들께 투자에 도움이 되는 정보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적인 투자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